안녕하세요. 매일신문 정채연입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중부지방과 경북권은 구름 많겠습니다. 강원 산지는 낮은 구름이 유입되면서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낮 기온이 평년보다 이 도에서 삼 도가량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십이 도에서 십칠 도, 낮 최고기온 십팔 도에서 이십구 도 되겠습니다. 다만 동풍이 유입되는 강원 동해안은 내일까지 낮 기온이 이십 도 이하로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 앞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 서해 앞바다에서 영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안쪽 먼바다의 파고는 동해와 남해는 영 점 오에서 이 미터, 서해는 최대 일 미터로 예상됩니다. 미세먼지 농도 전국이 좋음에서 보통 수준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번 소식도 유익하셨나요? 매일신문 구독하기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